사악한 기운이 가득하군. 아카라라는 사제를 빨리 찾아야겠어.
아, 달려! 이것 좀 태워주십시오!
동굴이 시신을 먹고 있었군. 놈들이 이 마을의 피를 죄다 빨아들이고 있다. 왜지?
마을 사람이 아닌데 누구지? 여긴 무슨 일로 왔나?
나는 악마 사냥꾼입니다. 사제를 만나러 여기까지 왔건만 찾은 거라곤 학살과 죽음뿐이군요.
자칭 피의 서약단이라는 이자들은 그들이 악행을 저지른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지.
라크리의 군대가 저희를 기습했습니다.
자매들에게 물러나라고 명해라. 지금부터는 이 친구와 내가 라크리를 쫓을 것이다.
부탁인데 이 동굴에서 날 좀 풀어주게. 고맙네. 놈들은 날 고문하고 있었네. 사실 거의 죽을 뻔했다만.
혼자 여기까지 왔는데 조금 더 못 가겠습니까?
아, 돌아왔군. 아카라님을 만나러 왔다고 했을 터인데 그분에게 가서 존경을 표해라.
아카라 사제십니까? 영광입니다. 당신이 이 숲에 숨겨져 있는 세계석 조각을 찾을 수 있게 도와줄 거라 했습니다.
세계석 조각을 찾으려면 도움이 필요할 거요. 부상당한 그대의 친구와 얘기해봐야겠소.
난 자네에게 목숨을 빚졌지. 그래, 그렇지. 이 숲을 저주하는 어둠의 정체를 알아보자고.
나에게 눈 세계석의 파편을 가져와라.
그건 두고 보지.
피의 서약단이! 햄리르, 조금만 버티십시오!
모두 가져왔습니다, 이니포스. 네, 뭐지? 실패할 리가 없는데. 잠깐! 자매단에겐 자네가 필요하네.
햄리르, 리엔, 수십 명의 자매들 모두 악이 돌아오는 것을 막기 위해 목숨을 바쳤소. 쉽지 않겠지만 이 땅에 내린 저주를 종식시켜 주시오.
모두 끝났다. 그럼 안녕히, 친구여.
왔구먼. 안타까운 희생을 치렀군. 조각을 파괴해야 하네.
이래선 안 되는데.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 케인. 분명 무엇이든 찾아낼 겁니다.
그렇네. 그 구조를 아는 사람은 졸툰 쿨레뿐이었지. 그가 세상 곳곳에 기록 보관소를 숨겨놓은 듯하네. 최소 하나는 샤사르 해의 모래 속에 묻혀있네. 샤사르에 가려면 배표를 사야 하네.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동쪽 땅으로 가는 배표를 사려 하는데 친구가 이 선술집에 오면 누가 도와줄 거라 했습니다. 배에 대해 아는 게 있습니까?
하, 그 친구분이 누군지 몰라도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 한데 손님이 찾는 사람은 밖에 있습니다. 해적들은 난동 부리는 걸 좋아해서 말이죠. 에? 무슨 소리지? 에이, 밖에서 싸움이 난 거면 안으로는 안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왜 아직 거기 있는 겁니까? 선술집 난투 초대장이라도 받으려고요?
아닙니다. 내가 나가보겠습니다.
저놈을 잡는 녀석에게 금화 천개. 그만 부탁입니다. 그냥 겁 좀 줘서 그 말을 뜯어내려 했을 뿐이라고요. 제발 자비를.
경비대가 오기 전에 꺼져라. 뒤도 돌아보지 말고.
놈들을 보내주다니 현명하군. 저런 해적들이 항상 여기 드나들지. 별수 없이 손을 잡아야 할 때도 있고. 어차피 경비대는 이런 곳에 오지도 않고 말이야.
좀 비뚤어졌어도 누굴 해칠 의도는 없어 보이더군요. 나는 동쪽 땅으로 갈 생각이 있는 선장을 찾으러 여기 왔는데 당신이 이 편지의 수신인 같습니다만.
편지라고? 어디 줘보게. 그렇군. 개인이 부탁하는 건가? 그렇다면 중요한 일이겠지. 어디로 가야 하지?
샤사르 해라고 들어봤습니까?
당연하지. 근데 죽을 작정인 줄은 몰랐네. 보통은 그리 멀리까지는 안 가지만 오늘은 작은 소란도 있고 해서 당분간 부하 녀석들하고 도시를 좀 떠나 있어야 할 것 같아. 좋아, 가보지 뭐. 준비되는 대로 부두로 오게. 그때 출항할 테니.
아, 자네. 내 편지가 통했나 보군. 자, 줄 것이 있네. 미지의 세상을 탐험할 때 이게 보탬이 되기를 바라겠네. 돌아오면 이 작업실로 오면 나를 만날 수 있을 걸세. 그럼 또 만나세.
서부 원정지에서 칼데움과 그 너머 샤사르 해까진 먼 길이 될 게야. 출발할 준비됐나?
네, 출발하시죠. 샤사르 해. 생각보다 더 건조하군.
내가 쉬운 방법을 알려주마, 이 쥐새끼야. 지도를 내놓으면 도망다니며 조금은 더 살 수 있을 거다. 오, 조브. 생판 처음 보는 사람이 난데없이 너를 구해주는 건가? 너희 둘 다 내장을 뽑아주마.
놈들은 누구였습니까?
질문 보니 현지인은 아니네. <laughs> 저 무지막지한 놈들은 모래전갈이란 조직이야. 나도 한때 몸담았지만 지금은 빠져나와 다행인 살인자 집단이지. 티아고한테서 열쇠를 찾아 날 좀 풀어주지 그래? 얘기는 그 다음에 하자고. 정말 멋져, 친구. 전갈무리의 기습 공격에 맞설 수 있는 여행자는 별로 없는데 말이야. 거기다 피해 굶주린 티아고까지 처치하다니. 이런 분이 어쩐 일로 이 버림받은 사막에 납시셨나.
고대 마법학자의 도서관을 찾고 있습니다. 이곳에 모래 언덕 밑에 묻혀 있다고 하더군요. 혹시 아는 게 있습니까?
<clears throat> 이 사막에서 말을 좀 겁없이 하시네. 누가 엿듣고 있을지 알고 말이야. 하지만 뭘 말하는 건진 알겠어. 따라와. 안전한 곳으로 가서 얘기하자고. 샤사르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렇게 험하고 저주받은 곳은 세상 어디에도 없을걸? <laughs> 저기 있다! 모래전갈은 조직을 떠난 자에겐 절대 용서가 없지. 하지만 타브리에겐 놈들에게 없는 힘이 있어. 곧 알게 될 거야. 다들 어디에 있지? 경비병들이 근무를 쉴 리가 없는데. 이봐, 이게 무슨 일이지?
라쿠니들이 또 공격을... 타브리님께서 사람들을 모아 싸우러 가셨네.
망할 짐승들 끝없이 공격하는군. 도서관을 찾으려면 우리의 지도자 타브리와 이야기해야 돼. 그런데 하필이면 지금 라쿠니의 침공을 막고 있는 중이라는군. 사막엔 모래폭풍하고 말벌만 있는 게 아니야. 그래, 표범 인간들이 반드시 길목을 막아서지. 그래도 너 같은 실력자라면 쉽게 처치할 수 있을 거야. 안 그래?
저 라쿠니들이 문 앞까지 왔어. 병력이 더 필요해.
그래, 그래. 여기 내 친구를 데려가. 나도 곧 따라갈게. 이 중상을 입은 경비병을 먼저 치료하고 말이야.
그래, 그러든지 말든지. 이방인, 이쪽으로.
당장 너희 소굴로 꺼져라. 이곳에 와봤자 죽음뿐이다. 최적이자 최악의 시기에 왔군, 이방인. 도움은 고맙지만 난 당신이 누군지 몰라. 내 야영지에는 무슨 일이지?
당신의 친구, 조브라고 했던가. 그 사람이 당신과 얘기해보라더군요. 난 이 모래 속에 묻혀 있다는 걸 찾고 있습니다.
아, 친구라 할 수도 있지. 조부가 보냈다면 녀석이 당신을 좋은 징조라 여긴 것 같군. 하지만 여기선 행운을 바라지 않는 게 좋아. 주위를 봐. 황색 칼날은 바타우스 일당은커녕 이 정도 위협도 겨우 막아내고 있어. 사막의 모래는 희망을 삼켜버리지. 당신도 묻히기 전에 그냥 떠나는 게 좋을 거야. 그저 행운을 빌어줄 수밖에. 가, 이방인. 파이르가 당신에게 눈길을 주지 않기를.
이봐, 친구! 이쪽이야! 내가 맞춰볼까? 타브리가 꺼지라고 했지? <laughs> 이 일대에서 제일 냉랭한 여자 아니랄까봐. 바타우스가 무서워하는 이유가 다 있다니까. 들어봐, 문제는 간단해. 타브리는 네가 짐이 된다고 생각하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타브리의 짐을 덜어주면 돼. 간단하지? 나한테 아주 좋은 방법이 있어. 지난번 침공 때 우리 병사들이 여럿 끌려갔어. 생존자가 있다면 구하고 라쿤이 우두머리를 처치해줘. 아, 죽였다는 증거를 꼭 가져오고. <laughs> 그 속을 어떻게 알겠냐만 타브리는 말보다 행동을 중시하거든.
숨이 끊어졌다. 이 라쿠니들은 적을 살려두지 않는 모양이군. 조부 말이 맞다면 타브리는 증거 없이는 일이 끝났다는 것을 믿지 않겠지. 에, 지저분해지게 생겼군.
아이고, 이게 누구야? 호호, 덜가죽이네. 살짝 흉하긴 해도 잘했어. 이렇게나 확실한 증거라면 타브리도 부인 못하겠지. 어쨌거나 타브리가 막 야영지로 돌아왔어. 내가 안내할 테니 가자고. 타브리도 이걸 보면 안 놀라곤 못 배기겠지.
나를 또 귀찮게 하는 데는 타당한 이유가 있겠지, 외지인?
굉장하지 않나요, 대장? 우리가 알바스를 죽였어요. 이제 한심한 라쿠니들이 우리를 건드리지 못할 겁니다.
우리? 어. 이 친구의 손에만 피가 묻어있는 것만 봐도 누구 공인지는 뻔한데. 당신은 그 짐승의 가죽을 정문에 걸어줘. 잡놈들이 내 영토를 침범하려 할 때마다 두 눈으로 똑똑히 보게 말이야. 그런 다음 다시 이야기하지. 정찰을 계속해라. 한 번의 승리에 안주해서는 안 된다.
알겠습니다, 타브리.
그래, 싸움 좀 하는군. 조부가 당신이 졸툰 쿨레의 도서관을 찾는다 하던데. 내가 알고 있지. 그리고 그 위치를 알려줄 마음도 있고. 물론 대가를 받고 말이야.
그 대가가 뭡니까?
파이르의 홀. 한때 샤사르의 적통군주가 갖고 있던 유물인데 군주가 죽은 후에 세 조각으로 나뉘었지. 그 홀이 있으면 이 땅의 평화를 되찾을 수 있어. 세 조각 모두 구해오면 당신이 찾는 걸 얻게 될 거야. 조브, 이 친구를 패스에게 데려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테니. 가기 전에 이거 받아. 우리 약속의 증거야. 이런 보석들이 당신의 여정에 요긴하게 쓰일 거야. 분명 도움이 될 테니 당신도 잘 알아두는 게 좋을 거고.
그, 그러죠, 대장.
이 유물은 진품 같은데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실례합니다. 타브리가 당신과 파일의 홀 이야기를 해보라 했습니다만.
뭐요? 홀? 지금 바쁜 거 안 보이쇼? 그 저주받은 물건이 뭐가 궁금한 거요?
어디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부서져서 세 조각이 났다고 하던데.
홀의 역사는 나도 잘 알고 있어. 당신이 모르는 건 홀을 찾는 게 불가능에 가깝다는 사실이지. 파히르의 치세가 끝나고 홀은 세 조각으로 나뉘어 곳곳에 따로 묻혔어. 선조들은 파히르 왕의 만행이 반복돼선 안 된다는 걸 잘 알았던 거지. 세 조각의 행방은 알지만 손에 넣으려는 건 바보짓이오. 그래도 가끔 모험가들이 당신과 같은 눈빛으로 홀의 행방을 묻더군. 굳이 가야겠다면 내 뒤 책상에 첫 번째 지도가 있어. 홀 조각 한 개의 위치가 적혀 있지. 원한다면 지도를 가져가시오. 하지만 뒷일은 당신 책임이오.
지혜의 방이라. 좋았어.
뭐가 잡혔나 볼까? 네 운명은 정해졌다. 내가 말했지. 불타는 지옥으로 돌아가라고. 이 악마... 잠깐, 악마가 아니잖아?
제법이구나. 덫은 잘 만들었는데 사슬이 좀 느슨해. 아직 이쪽 손이 움직이잖아. 사냥 처음이냐?
조용히 해요. 환영으로 혼란을 일으키고 주민들을 잡아먹는 악마가 있어요. 도둑들 얘기로는 당신이... 하긴 사냥꾼이니까 이해는 되네요. 가만히 있어요. 풀어줄 테니. 됐어요. 뭘 줬는지 몰라도 여긴 없을 거예요. 저 안에서 제가 발견한 건 죽음뿐이거든요. 그럼 이만 전 사냥을 계속해야 해서.
재미있는 꼬마군. 저 아이 말이 사실이라면 조심해야겠어. 그래도 홀 조각 없이 돌아갈 수는 없지. 문이 봉인되어 있군. 분명 이 근처에 문을 여는 수단이 있을 텐데.
저 괴물이 홀 조각을 지키고 있었다. 홀을 손에 넣으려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을지.
살았네? <laughs> 아니, 당연하지. 당연히 살아있어야지. 그럼 그래서 홀 조각은 찾았고? 이야, 이 반짝거리는 것 좀 봐. 이 임무가 생각처럼 불가능한 건 아닌가 보네. 그럼 조각을 하나 더 구하러 갈 준비 됐어? 여기 다음 지도 받아. 아, 그런데 홀의 머리는 말이야, 아무도 못 가져가게 파이로와 함께 묻혔어. 타브리가 세레스 전초기지에서 기다리고 있어. 아, 난 어, 갑자기 급한 일이 좀 생겨서 먼저 먼저 가. 걱정 마. 그냥 이 방을 잠깐 둘러보고 가려는 거니까. 혹시 뭐 음, 위험한 거라도 남아있으면 안 되잖아.
왔군. 홀 조각을 찾은 건가? 황홀하지 않나? 이것이 내 손에 있다니 믿을 수가 없군. 정말로 판세가 바뀌려는 것인가? 애써 이곳을 찾아와 우리에게 석실과 무덤에 대해 물은 게 당신이 처음은 아니야. 숱한 이들이 그 안으로 뛰어들었지만 모두 똑같은 최후를 맞았지. 하지만 당신은 다른가 본데? 자, 받아. 애쓴 대가로 보상을 받아야지. 단, 지금부터는 점점 더 힘들어질 거라는 걸 알아둬. 홀의 머리는 파이로와 함께 묻혔어. 손에 넣으려면 그의 무덤으로 가야 하지.
조심해. 저 무덤 안에는 고대 왕국의 끔찍한 비밀이 숨겨져 있으니까. 드러나지 않는 편이 좋을 비밀 말이지. 비밀은 모래 속에 묻히고 어둠에 가려졌어. 수많은 모험가들이 홀을 찾으려 시도했지. 이들이 어떤 운명을 맞이했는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알겠지. 확실한 건 홀은 아직 모래 속 어딘가에 묻혀 있다는 거야.
사악한 마법의 기운이 감도는군. 홀 조각이 아직 여기 있다면 무덤 가장 깊은 곳에 있겠지.
무례한 노예들 같으니 죽은 자의 명예는 더럽힐 수 없다. 세지티스, 너의 신을 지켜라.
파히르의 유해는 없군. 상관없겠지. 이곳에 온 목적은 이루었으니.
바타우스님이 홀 조각을 원하신다. 저 외부인을 죽여 조각을 가져오면 큰 보상을 주마.
저자가 바타우스의 모양이군요.
그래. 모래 전갈의 우두머리이자 이 저주받은 모래 언덕을 두고 우리와 싸우는 적이지. 다음엔 내 검으로 베고 말 테다. 머리는 가져왔겠지? 하, 역시 가져왔군. 당신을 의심했던 걸 후회하게 만들려는 거면 잘 먹히고 있어. 오랜 고초 끝에 드디어 목표가 손에 잡힐 듯하군. 이제 마지막 하나, 파이르의 빛이라는 보석만 구하면 돼. 이 지도에 위치가 나와 있지. 보석을 손에 넣어서 이 땅에 희망을 가져와줘.
빛은 어둠 속에 숨어 있다 라고 쓰여 있군. 전갈의 감옥이라 불리는 곳이라 기대되는군. 지도상으론 여기인데 감옥은 아니야. 입구가 숨겨져 있는 모양이군. 근처 웅덩이에 물이 빠지고 있다. 저기인가 보군. 어둠 속에 숨어있는 빛. 흠, 타브리에게 가져가기만 하면 되겠어.
돌아왔군. 우리도 당신을 도우려고 방금 모인 참인데. 보석을 이미 손에 넣은 건가? 파이르의 홀. 믿을 수가 없군. 당신의 행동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절대 모르겠지만 우리가 영원히 감사할 거라는 건 알아도 당신은 내게 이 땅을 지배할 권한을 준 거야. 그보다 중요한 건 뿔뿔이 흩어져 있는 우리 동료들을 규합해서 바타우스에게 맞설 수 있는 상징을 준 거지. 이제 우리 모두 일어나 바타우스의 잔인한 만행을 영원히 끝낼 시간이야.
홀이 다시 온전해지다니. 이 순간은 영원히 기억될 거요.
샤사르해, 새로운 여명이 비치기를! 재미있네. 당신을 만났을 때 나는 이 사막이 희망을 삼켜버린다고 했는데 내가 틀린 게 이렇게 기쁜 적은 처음이야. 이제 내가 약속을 지켜야겠지. 패스가 졸툰쿨레의 도서관에 들어가게 해줄 거야. 세레스 전초기지 바로 북쪽에 있지. 사막을 가르는 고대 주문은 패스만 알고 있거든. 몸 조심해. 그리고 당신에게 또 도움을 청할 수도 있다는 걸 알아둬. 당신 꽤 훌륭한 동료였으니까.
이쪽이요, 친구. 순간이동진을 사용하면 순식간에 세레스로 갈 수 있어. 모래전갈의 야영지를 지나야 하니 정신 바짝 차리시오.
홀이 어디 있는지 말해라. 네 놈이 조각을 모으고 있었단 걸 안다.
놈들이 더 오기 전에 여기서 빠져나가야 하오. 도서관은 멀지 않소. 하지만 우리도 들어가 본 적이 없소. 경고가 너무 많았소. 호라드림도 졸툰 쿨레의 영역을 두려워한 것 같소. 내가 그 경고를 믿는다면 행운을 빌어줘야겠지만 당신은 파히르의 무덤에서도 살아남았으니 우린 걱정 마시오. 당신 덕분에 우리 황색 칼날이 샤사르해를 되찾을 수 있게 됐으니. 그럼 이제 내 차례군. 길이여 열릴지어다.
여기군. 졸툰 쿨레의 도서관.
우리가 왔노라. 우리와 함께하는 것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일지니.